안녕하세요. 대박땅꾼입니다. 제가 제주도 바닷가에 붙은 2차선 도로변인데 1억 미만 9천만 원대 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여기는 곽지 해변 제주공항에서 30분 거리에 있는 땅이고요. 2차선 도로변에 있는 땅입니다. 바로 이 땅이고요. 이렇게 지금 2차선 도로변에 붙어있는 땅입니다. 땅은 언덕도 있어가지고 꺼지지 않고 땅이 좋습니다. 그러니까 뒤에 오름도 이렇게 보이고요. 바로 이 땅입니다. 평수는 뭐 크진 않습니다. 지금 한 70평 좀 넘고요. 자연녹지라서 하고 싶은 건축물을 다 올릴 수 있습니다. 뭐 체령 쉼터도 되고 뭐 소매점이나 뭐 편의점 다 이용 가능합니다. 2차선 도로변에 있고요. 나무에 지금은 가리지만 건물을 올리면은 되고요. 또 이 잡나무들은 아까 보셨지만 만약에 잡나무 없애면은 view가 엄청 좋아질 땅입니다. 제가 지금 제주도 오랜만에 왔고요. 제주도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1억 미만 땅 많이 발굴할 테니까요. 지금 거품이 많이 꺼졌기 때문에 지금이 제주도 땅을 투자할 좋은 기회입니다. 이런 2차선 도로변 땅은 원래 1억 다 이상입니다. 1억 미만이 없습니다. 제가 계속 이렇게 좋은 땅, 1억 미만 좋은 땅 계속 구해다 드릴 테니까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땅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여기는 농지증도 다 나오게끔 제가 해드릴 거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 010-3455-2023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